자, 오늘 저녁부터 이제 우리가 이제 전도서의 말씀을 보게 되었습니다. 전도서. 전도서가 뭘까요? 전도서라는 말은, 전도라는 게 뭐야?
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
전도라는 게 뭐야? 도를 전하는 거야. 도를 전하는 거. 그럼 여기 도는 뭘까? 도는 길이야, 길. 길도자야, 길도자. 그래서 길을 전하는 거야. 무슨 길일까?
하나님.
어, 하나님께로 가는 길. 이 세상에서 올바로 살아가는 길. 어? 이 세상에서 올바로 살아가는 길. 하나님께로 가는 길을 전하는 책이 전도서입니다. 그래서 이 전도서에는 결론적으로 하나님을 믿으라고, 하나님을 믿으라고 전도합니다. 그런데 이 전도서는 읽기 어려워요. 이제 우리가 보겠지만 전도서는 굉장히 내용이 복잡하고 어렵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오늘 읽은 이 절이에요. 이 절의 말씀도 읽어요. 아니, 전도서를 읽으면 뭐, 뭐가 나와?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아, 이게 헛되다는 게 뭐야? 아무런 의미가 없고 아무런 뜻이 없다는 거야. 아, 그러면 허무주의를 조장하나? 아, 이렇게 읽다 보면 허무주의를 조장하는 책으로 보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전도서를 주셨습니다. 전도서를 통해서 하나님의 깊은 뜻을 배워나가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 전도서, 왜 전도서라고 이름을 붙였을까? 어? 왜 전도서라고 이름을 붙였을까? 오늘 이제 일 절에 보면, 여기 보면 이제 뭐라고 돼 있어요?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씀이라. 이게 전도자의 말씀이라. 이 전도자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 때문에 전도서라고 이름을 붙인 것입니다. 원래 우리나라 말 성경에는 전도자의 말씀이 맨 뒤에 나왔죠. 그죠? 맨 뒤에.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씀이라 해서 전도자의 말씀이 맨 뒤에 나왔어요. 그죠? 그런데 원래 히브리어에서는, 원래 성경에서는, 성경은 히브리어로 쓰여져 있는데 히브리어에서는 어떻게 되냐면 전도자의 말씀이라 이렇게 돼 있어. 응? 전도자의 말씀이라. 이거, 이게 맨 앞에 나와. 전도자의 말씀이라. 그 다음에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이런 순서로 돼 있어요. 응? 이런 순서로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제 맨 앞 글자를 따가지고 전도자의 말씀이라, 이것서 전도서라고 이름을 붙인 것입니다. 어, 잠언, 잠언은 뭐라고 돼 있을까? 잠언은 솔로몬의 잠언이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전도서 다음은 뭘까? 아가서야. 아가서는 뭐라고 돼 있을까? 아가서는 솔로몬의 아가라 이렇게 돼 있어. 어? 그런데 여기는, 여기는 솔로몬의 잠언이라, 솔로몬의 아가라 이렇게 해놓고서는 여기는 뭐라고 했어요? 전도자의 말씀이라 이렇게 해놨어요. 그럼 전도자는 누굴까? 전도자가 뭘까?
전도자가 뭐야? 원래 영어 제목은 영어 제목은 전도자가 아니야. 영어 제목은 뭐야? Ecclesiastes. Ecclesiastes. Ecclesiastes는 헬라어를 번역한 거야.
전도서?
헬라어는 뭘까요? 역시 헬라어도 역시 에클레시아테스야. 에클레시아테스가 헬라어야. 그런데 영어도 Ecclesiastes야. 그래서 이 두 개가 똑같아. 그럼 뜻은 뭘까?
전도서?
에클레시아가 뭐야? 에클레시아는 교회야, 교회. 교회. 그럼 테스는 뭘까? 테스는? 어? 테스는 뭐야? 선생님. 선생님.
교회 선생님?
어? 그러면 뭘까? 사람들을 불러 모으는 거야. 여기로 모으십시오. 여기로 모으십시오. 이런 거야. 여기로 모으십시오. 이렇게 돼 있어. 그렇기 때문에 어? 이게 이제 전도자인 거야. 사람들을 교회로 모이십시오. 여기 교회당으로 모이세요. 여기 내 말 좀 들어보세요. 그렇게 해서 사람들을 부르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전도자라고 이름을 부르는 거야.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로 사람들을 불러 모으는 사람입니다. 집회를 열고 요즘 같은 뭐가 뭘까? 목사님 같은 분이지? 여러분 우리 교회에 모이세요. 우리 교회 가서 예배 드리세요. 하나님 말씀 들으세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전도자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다른 데서는 번역을 전도자라고 번역을 않고 teacher라고 번역을 했어요. 영어에서는 teacher라고 번역을 했어요.
티처.
Teacher가 뭐야?
선생님.
선생님이지, 선생님. 선생님. 그래서 전도자도 되고 선생님도 돼요. 선생님도 돼요. 그러면 히브리어에서는 뭘까? 히브리어에서는 칼이야, 칼. 칼이 뭐예요? 칼, 코헬렛, 코헬렛. 히브리어가 코헬, 전도자를 코헬렛이라고 하거든. 코헬렛을, 코헬렛에서 코, 칼, 콜, 콜, 콜 뭐냐? 부르는 거야. 영어로 콜 그러지? 어서 오세요. 불러, 불러, 불러. 그래서 이제 이 전도자는 부르는 거야. 사람들을 부르는 거야. 모이라고. 하나님 말씀 들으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전도자의 말씀이에요. 전도자의 말씀. 응? 전도자의 말씀. 그러면 전도자는 누가 썼을까? 전도서는 누가 썼을까?
전도자.
전도자가 썼어. <laughs> 그죠? 전도자가 썼어. 솔로몬이 썼나요?
아니요.
아, 몰라요. 여기 솔로몬이라고 써있어? 안 써있잖아. 잠언서에는 솔로몬의 잠언이라 이렇게 됐어. 아가서 역시 뭐라고 됐어? 솔로몬의 아가라 이렇게 됐어요. 그런데 전도서에는 솔로몬이라고 들어가 있지 않아요. 그냥 전도자의 말씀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누군지 몰라요. 근데 사람들은 아, 전도서는 전도 저기 솔로몬이 썼을 거야. 왜냐? 잠언서도 솔로몬이 썼고 아가서도 솔로몬이 썼잖아. 그런데 전도서도 솔로몬이 썼어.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시편은 물론 다윗의, <laughs> 다윗의 시편이 많죠. 그죠?
<laughs> 그런데, 아, 그런데 사람들이 솔로몬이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있어요. 솔로몬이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뭘까? 아, 여기에 보면 솔로몬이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여기 나오는데 뭐라고 나왔어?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이래. 다윗의 아들이래. 다윗의 아들이 썼다는 거야. 다윗의 아들은 많지요. 여러 명이에요. 왜냐하면 다윗이 부인이 여러 명이기 때문에 아들들이 여러 명이야. 그런데 왕이 된 사람, 솔로몬의 다윗의 아들이면서 왕이 된 사람은 누구야?
압살롬.
솔로몬이야. 솔로몬. 솔로몬 한 명.
솔로몬도
솔로몬. 압살롬도 물론 잠깐 왕이 되긴 했어. 그죠? 어? 아도니야도 잠깐 왕이 되려고 하긴 했어. 그죠? 그렇지만 솔로몬이 왕이 됐다는 거야. 또 하나, 이, 이 전도서를 보면 지혜를 얘기해. 지혜. 지혜. 지혜를, 생각을 많이 하고 지혜가 많은 사람이야. 그러면 지혜가 많은 사람이기 때문에, 어? 그러면서 왕이, 왕이기 때문에 누가 썼을 거라고 생각해? 솔로몬이 쓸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왜냐? 솔로몬이 다윗의 아들로서는 가장 지혜롭다고 여겨지거든요. 그래서 솔로몬이 쓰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솔로몬은 어떻게 살았어요? 솔로몬은요, 지혜롭긴 지혜로웠어요. 처음에 왕이 되고 난 다음은요, 하나님을 의지했어요. 하나님, 제가요 왕이 됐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하나님, 저에게 지혜를 주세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알았다, 내가 너에게 지혜를 줄게. 이래가지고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셨어요. 그래서 솔로몬은 엄청나게 지혜로운 사람이었어요. 가장 유명한 게 뭐야? 솔로몬의 재판.
솔로몬의 재판.
솔로몬의 재판이 유명하죠, 그죠? 어? 솔로몬의 재판이 유명해요. 그런데 여러분, 솔로몬은 지혜로운 사람이지만 한편으로는 바보 멍청이에요.
에?
바보 멍청이에요. 왠 줄 아세요? 솔로몬은 부인을 많이 뒀어요. 부인을 몇 명이나 뒀을까요?
한 백 명?
부인을 몇 명 뒀을까요?
백 명?
부인이 천 명이에요.
에?
부인이 천 명이에요. 부인이 천 명이에요. 한 명, 두 명이 부인이 아니고요. 부인이 천 명이에요. 그러면 부인이 천 명이니까 한 밤씩만 돌아가서 자려고 해도 어? 첫날을 돌아 <laughs> 못 만나는 거예요. 그죠? 어? 그런데 말이에요. 그 부인들이 하나님을 잘 믿고 하나님을 잘 경외하는 그런 아름다운 여자가 아니었어요. 그럼 어떤 여자였을까요?
다른 신들을
다른 신들을 섬기는 다른 나라의 공주들이었는데 이 나라 저 나라의 공주들이었고 그 다음에 부잣집 딸이었는데 힘 있는 사람의 딸이었는데 우상숭배를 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솔로몬과 솔로몬하고 결혼하면서 이 사람들이 우상들을 다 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남편을 꼬셨어요. 여보 여보, 우리 우상 숭배합시다.
하나님 안 보이잖아. 우상숭배 합시다. 이래가지고 솔로몬이 우상숭배를 했어요. 우상숭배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솔로몬이 죽을 때는요, 엄청나게 우상숭배를 심하게 했어요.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나타나셨어요. 야, 솔로몬아, 내가 너한테 우상숭배하지 말라고 그랬지? 우상숭배하지 마. 우상숭배하면 너는 반드시 심판받을 거야. 라고 하나님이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솔로몬이 그 말을 듣고 알았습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저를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하지 않았어. 솔로몬이 하나님께 돌아왔다는 기록이 없어. 우상숭배를 했는데 하나님이 두 번씩이나 나타나서 두 번씩이나 나타나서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강력하게 말씀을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솔로몬은 끝까지 우상숭배를 했어요. 솔로몬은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바보멍청이에요?
바보.
어, 바보멍청이야. 왜냐? 하나님 말씀에 뭐라고 써있냐면 신명기서에 보면 신명기서에 보면 하나님 말씀이 뭐라고 하죠?
바보
왕이 되는 사람은 왕 부인을 많이 둬서는 안 된다는 말씀이 있어. 뭐라고? 왕이 되는 사람은 부인을 많이 둬서는 안 된다고 그랬어. 그러면 솔로몬은 하나님 말씀을 지켰어요? 어겼어요?
어겼어요.
어겼지요. 어겼어요. 왜냐? 부인을 많이 두지 말아야 되거든. 하나님 말씀이 그렇게 써있거든. 그러면 부인을 많이 두지 말았어야 돼. 그런데 부인을 많이 뒀어요. 그 다음에 왕이 되는 사람은 우상숭배를 해서는 안 돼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거든. 우상을 섬기지 마라. 우상을 절하지 마라. 하나님 말씀하셨잖아. 그런데 솔로몬은 우상을 섬겼어요. 솔로몬은 지혜로운 사람일까요? 바보멍청이일까요?
바보.
응?
멍청이.
어? 바보멍청이에요. 바보멍청이. 솔로몬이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왔다는 기록이 구약성경 어디에도 신약성경 어디에도 없어요. 그래서 아마 솔로몬이 돌아와서 하나님께 나중에 할아버지가 돼가지고 회개하고 돌아와서 이 전도서를 썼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데 그건 추측이에요. 저는 이 전도서는 솔로몬이 쓴 것으로 보지 않아요. 저는 솔로몬이 지혜롭다고 생각하지도 않아요. 솔로몬은 젊을 때는 아주 지혜로웠지만 그러나 그는 그의 영안, 마음의 눈은 어두웠어요. 영적인 눈은 아주 어두웠기 때문에 결국 어리석고 바보의 길로 갔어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떠나면 뭐가 될까요? 어리석은 자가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지혜로운 자가 될 수 있지만 하나님 말씀을 떠나서 살면 어떻게 돼요? 그는 어리석은 자가 될 수밖에 없어요. 자, 솔로몬 안 썼어요. 제가 보기엔 솔로몬이 안 썼어요. 솔로몬은 결국 매우 어리석어서 우상숭배에 허우적대다가 결국 갔어요. 그렇기 때문에 솔로몬의 삶을 지혜롭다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또 하나, 솔로몬이 안 썼을 거라고 생각하는 또 하나의 근거가 있어요. 여러분, 전도서를 읽다 보면요, 전도서에 나오는 세상, 전도자가 살고 있는 세상은 아름다운 세상일까요? 아주 못된 세상일까요?
어? 전도자가 살고 있는 세상은 아름다운 세상일까요? 아주 못된 세상일까요? 아주 못되고 아주 부자, 부조리한 세상이에요. 그 중에 하나가 사 장 일 절과 이 절인데요. 이 사 장 일 절과 이 절을 보면 전도자가 살고 있는 세상은 엄청나게 부조리하고 악한 세상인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사 장 일 절 이 절 제가 봅시다. 내가 다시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학대를 살펴보았도다. 학대가 뭐야? 학대가 뭐야? 아동학대. 학대가 뭐야? 괴롭히는 거야. 괴롭히는 거. 다른 사람을 괴롭히고 다른 사람들을 핍박하고 다른 사람들을 못 살게 하는 거야. 그런데 누가? 솔로몬이 살고 있는 세상을 쭉 보니까 솔로, 이 사람, 이 전도자가 이렇게 쭉 보니까 세상이 너무 못된 거야. 세상이 너무 악한 거야. 그래서 뭐라고 썼어? 보라, 학대받는 자의 눈물이로다. 학대받는 사람들이 눈물을 흘리는 거야. 너무 힘들고 외로워서. 부자들, 힘 있는 사람들이 너무나 괴롭히니까 힘없는 사람, 약한 사람들이 막 눈물 흘리고 힘들어하는 거야. 자살도 하고, 사람들이 자살도 해. 그래, 아름다운 세상이에요? 안 좋지 못한 세상이에요? 당연히 좋지 못한 세상이죠. 그 다음 뭐라고 그랬어? 그런데 그들에게는 위로자가 없도다. 위로해주는 사람이 없는 거야. 괜찮아. 울지 마. 이러는 사람도 없는 거야. 다 못돼가지고, 하나같이 못돼가지고 자기만 알고. 그래서 뭐라고 그랬어? 그들에게는, 그들을 학대하는 자의 손에는 권세가 있으나, 누가 학대를 할까요? 힘 있는 사람, 권세 있는 사람이 다른 사람을 막 괴롭히는 거야. 그런데 그들에게는 위로자가 없도다. 위로자가 없도다. 결국 차라리 뭐 하는 게 나아? 죽는 게 나아. 너무너무 살기가 힘들기 때문에. 어떤 세상 같아? 꼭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이가 사는 북한과 똑같은 거야. 북한 세상에서 사람들이 너무너무 힘들잖아. 그죠? 힘들어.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세상은, 전도자가 살고 있는 세상은 솔로몬이 왕인 세상일까요? 여러분, 솔로몬이 왕인 세상은 그래도 괜찮았어요. 왜냐하면 성경에 보면, 성경에 보면 솔로몬이 왕이 되었을 때 사람들은 평안했거든요. 사람들은 평안했어요. 나중에 물론 우상숭배를 하면서 조금 못된 세상이 되긴 했지만 전반적으로 솔로몬이 다스리던 세상은 평안한 세상이었어요. 열왕기상 사 장 이십 장, 사 장 이십 절, 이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솔로몬 시대에 백성들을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였고 평안히 살았다. 포도나무 아래에서 평안히 살았다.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그래서 사람들은 솔로몬 시대에서는 그렇게 평안했어요. 평안하게 살았어요. 그러니까 이 전도자가 살고 있는 세상은 솔로몬이 살고 있는 세상이 아니에요. 솔로몬이 살고 있는 세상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솔로몬의 시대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아, 그렇다면, 그렇다면 아니 뭐, 그럼 목사님 일 절에 보면 예루살렘 왕이라고 그랬잖아요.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이라고 그랬잖아요. 아니 다윗의 아들로서 예루살렘 왕이 된 사람은 솔로몬밖에 없잖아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 순서가 바뀌었어요. 순서가 바뀌었어요. 어떻게 바뀌었다고요? 이렇게 읽어야 돼요. 예루살렘 왕 다윗의 아들 전도자의 말씀이라. 그럼 예루살렘 왕은 누굴 얘기하는 거야? 예루살렘 왕은 누굴 얘기하는 거야? 다윗을 얘기하는 거야. 예루살렘 왕 순서가 바뀌었다고요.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이 아니고 예루살렘 왕 다윗의 아들. 그러니까 다윗, 여기서 예루살렘 왕은 누구를 얘기하는 거야고? 다윗을 지칭하는 거야. 다윗을. 우리나라 말 성경에서는 전도자가 왕이 되었을 것, 전도자가 왕이 왕이 되었을 것이다 생각하는데 여기서는 여기서 이 히브리어에서는 전도자가 왕이 아닌 거야. 전도자가 왕이 아니고 예루살렘 왕 다윗의 아들 전도자의 말씀이라 이렇게 읽어야 돼요. 그러면 다윗의 아들 중에 쓴 거죠.
다윗의 아들 중에 중에
그죠? 예루살렘 왕 다윗의 아들 중에 쓴 거예요. 자, 또 하나. 그러면 왕은 아니라고 그랬어요. 그죠? 어, 전도자가 왕은 아니라고 그랬어요. 그죠? 전도자가 왕이 아닐 가능성이 커요. 응? 전도자가 왕이 아니야. 응? 전도자가 왕이 아니에요. 물론 부자예요. 이, 이 전도서를 쓴 사람은 부자일까요? 가난한 사람일까요? 부자예요. 부자예요? 응, 부자예요. 왜요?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거든. 집도 지을 수 있고 땅도 살 수 있고 하고 싶은 대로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은 부자야. 가난한 사람은 집도 못 지어요. 땅도 못 사요. 하고 싶은 대로 못 살아요. 그래서 이 사람은 부자예요. 응? 부자예요. 하지만 왕은 아니라고. 왕은 아니에요. 아, 그러면 그러면 다윗의 아들 다윗의 아들 중에서 전도자가 나왔나? 아, 도대체 다윗의 아들 중에서 전도자가 도대체 누가 있나? 여러분, 여기서 아들이라고 말할 때 그걸 꼭 아들로 보지 마세요. 왜냐하면 성경에서 아들이라고 말할 때는 자손을 뜻하기도 해요. 자손. 어? 자손. 후손. 후손을 뜻하기도 해. 어? 그러니까 다윗의 후손이 넓은 의미에서는 아들인 거죠. 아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의 후손, 후손들 중에서 한 사람이 썼을 것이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이제 가장 비슷한 사람이, 가장 비슷한 사람이 이 시대가 말라기 시대랑 비슷하, 어? 말라기 시대랑 비슷하다고 보는 것입니다. 어쨌든 누군지는 몰라요. 누군지는 몰라요. 아마도 말라기 시대나 혹은 느헤미야 시대에서 살았던 사람과 비슷할 거예요. 왜냐하면 이 성경을 쭉 보다 보면 말라기와 상당히 비슷하대요.
내용이 말라기서의 내용과 상당히 비슷한 내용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말라기와 비슷한 시대로 보여집니다. 그러면 누가 썼느냐? 몰라요. 제가 아까 말했죠? 부자였고 그 다음에 뭐예요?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는 사람. 그러면서도 사-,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싶어하는 사람. 그죠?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싶어하는 사람. 세상의 부조리함과 악함을 보여주면서 참된 지혜를 알리고 싶은 사람. 어? 그러한 사람이 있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을 익명의 전도자로 부르신 것입니다. 익명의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부르셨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 봅시다. 그러면 아까 말했죠. 솔로몬은 바보라고 그랬어요? 지혜롭다고 그랬어요? 아, 솔로몬은 바보라고 그랬어요. 그죠? 바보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그런데 말이에요. 우리는 성경에서 솔로몬을 가장 지혜롭다고 해요. 생각해요. 솔로몬을 가장 지혜롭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 사람도 역시 지혜를 강조해요. 지혜를 강조해요. 그래서 아마 야, 이 사람이 솔로몬하고 비슷하지 않나 싶은 생각, 젊을 때 솔로몬, 젊을 때 솔로몬과 비슷하지 않나 생각하겠지만 어쨌든 분명히 달라요. 지, 아주 뛰어납니다. 솔로몬의 지혜보다도 훨씬 뛰어난 사람이 이 사람이야. 솔로몬도 지혜로운 사람이지만 솔로몬의 지혜보다도 훨씬 뛰어난 사람이 바로 이 전도자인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무명시인데, 이름이 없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유명한 솔로몬은 어리석고 바보고 멍청이가 됐지만 이 무명의 전도자는 아주 지혜로운 사람이 됐어요. 왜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 것을 강력하게 이야기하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는 세상에서 누가 지혜로운 걸 알아야 돼요. 누가 지혜로워요? 공부 잘하는 사람이 지혜로워요? 아닙니다. 공부 잘하면서도요, 나쁜 짓 많이 하는 사람이 있어요. 머리는 똑똑한데요, 나쁜 짓 많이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거는 지혜로운 게 아니에요. 그죠? 지식이 많을 수 있지만 그건 지혜로운 게 아니에요. 지혜로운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사는 것입니다. 사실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분은 누구일까요? 하나님이죠, 당연히. 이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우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 다음에 지혜로운 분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십니다. 이 땅에 오신 사람들 중에서 가장 지혜로우신 분은 예수님이십니다. 그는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생명의 주님이십니다. 그렇죠. 가장 지혜로우신 분은 하나님과 예수님이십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가장 지혜로운 사람은 누굴까요? 성도들입니다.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가장 지혜로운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의 말씀 중에 이런 얘기가 있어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 중에 이런 얘기가 나와요. 세례 요한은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이다. 하지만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이 가장 큰 자인 게 맞는데, 가장 큰 자인 건 맞는데 하나님 나라에서는 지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세례 요한보다 크다 그랬어요. 여러분, 맞아요. 이걸 똑같이 대비하면 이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 솔로몬이었어요. 그죠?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 솔로몬이었어요. 지혜의 대명사예요. 하지만 하나님의 성도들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솔로몬보다 더 지혜로운 사람들입니다. 왜요? 성도들의 지혜가 뭘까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참된 지혜입니다. 이 세상이 헛된 것을 알고, 이 세상이 아무것도 아닌 것을 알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천국에 들어갈 준비를 하고 하나님의 진리 가운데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정말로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여러분, 전도서는요 일 장부터 몇 장까지 있어요? 일 장부터 몇 장까지 있어요? 십이 장까지 있어요. 십이 장까지. 그러면 십이 장까지 있는데 일 장에는 뭐, 뭐라고 시작하고 있어? 뭐라고 시작하고 있어?
전도자의 말씀이라.
어, 전도자의 말씀이라. 이 절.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 그랬어요. 모든 것이 헛되다 그랬어요. 그런데 마지막에 뭐라고 돼 있을까? 전도서 십이 장에 뭐라고 돼 있어? 전도서 맨 마지막에 맨 마지막에 응? 전도서 맨 마지막에 뭐라고 돼 있을까요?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아, 그렇지. 하나님은, 자, 십삼 절 십사 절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십삼 절 십사 절 다 같이 시작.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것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자, 이거 보면 그렇기 때문에 전도서는 전도서는 이 세상이 헛되니 이 세상이 헛되니 뭘 해야 된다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사람의 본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의 본분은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으면 그건 사람이 아니라 뭘까요? 그건 짐승과 같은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자기 멋대로 살아가는 것은 그건 사람보다는 짐승과 가까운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은 가장 어, 이 세상에서 불쌍한 사람이 누굴까요? 세상에서 불쌍한 사람이 누구예요? 할아버지가 돼서 죽지 못하고 일찍 죽은 사람이에요.
일찍 죽은 사람. 예수님도 불쌍해. 왜 그럴까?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잖아. 결혼했어 안 했어? 결혼도 못했잖아. 결혼도 못한 상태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또 일찍 죽은 사람이 있어요. 누굴까요? 누구? 아벨. 아벨도 일찍 죽었어요. 아벨은 누구가 죽, 누가, 누가 죽였어요?
형이.
형 가인이 죽였어요. 가인이 아벨을 죽였어요. 어, 젊은 날에, 그것도 젊은 날에 형에 의해서 죽임을 당했어요. 참 하나님을 잘 믿고 하나님을 잘 경외하였는데도 불구하고 일찍 요절했고 다른 사람에 의해서 죽임을 당했어요. 세상 사람들이 보면 불쌍하고 세상 사람들이 보면 너무나 세상이 부조리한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바로 아벨이라는 뜻이, 아벨, 아벨이 무슨 뜻이야? 아벨이 무슨 뜻이야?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그 헛됨이라는 뜻이야. 아벨이 무슨 뜻이라고요? 헛됨이, 헛됨이라는 뜻이야. 그래서 이 말씀, 이 말씀은 아벨을 생각나게 해요. 헛되니 그러면 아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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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벨 이렇게 되잖아. 그죠? 어? 그래서 생각나게 하죠. 그죠? 어, 생각나게 돼요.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하나님을 모르고 자기 멋대로 살아가는 세상은 헛된 세상이에요. 그죠? 헛된 세상이에요. 거기에는 하나님 보시기에 별로 중요하지 않아. 하나님은 모든 것을 선악간에 심판하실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이제 이 말씀을 다 가지고 살면 우리 모두는 지, 솔로몬보다 지혜로운 사람이야. 그럴, 그러겠죠, 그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솔로몬보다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만약에 성도들이 이 전도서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간다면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선악간의 모든 것을 심판하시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것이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몸부림치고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간다면 여러분, 우리는 지혜로운 사람들입니다. 우리 성화교회 성도들 모두 다 지혜로운 사람들 되길 바랍니다. 모든 성도들 전부 다 전도자의 말씀을 듣고 지혜로운 성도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오늘부터 우리가 이제 주일 저녁마다 다시 전도서를 또 읽으려고 합니다. 주님, 전도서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세상을 배우고 그리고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배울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